헉, 이런 식으로 뭔가 별자리가 나타나네요. 우와, 이쁘다. 그쵸? 시청자분들 히하 반갑습니다. 오늘 새롭게 등장한 신규 보물을 좀 만나볼까 하는데요. 진짜 여러분 좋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별사탕 우주시계가 여러분 등장했어요. 그래서 능력을 보시면요, 모양에 따라 예쁜 별자리 젤리가 코코 모두 먹으면요 콤보 점수까지 여러분 있다고 하는 별자리, 아 별자리가 아니라 <laughs> 별사탕 우주시계를 같이 보물뽑기 하면서 플레이를 만들고 징표까지 해보는 걸로 갑시다. 그래서 여러분 보물뽑기 하러 왔는데요, 여러분 좀 달라진 게 있더라고요. 보시면요, 스페셜 보물뽑기가 여러분 뭔가 새롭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기존 스페셜 쿠키 상자나 펫상자처럼 뭔가 확률을 높일 수 있게 뽑고 싶은 보물을 선택을 한 다음에 확률을 여러분 높일 수 있다 합니다. 진짜 좋아졌죠? 보물뽑기 여러분 한 번당 진짜 하나씩만 나와도 진짜 이득이에요. 그쵸? 과연 확률이 얼마나 좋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에 마법공방에서 이게 나왔더라고요. 수상한 마법상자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게 나온다 합니다. 그쵸? 신규 보물이 나오는데 과연 나올 것인가? 갑시다! 과연 신규 보물! 괜찮아. 이십만 코인 개꿀. 개꿀? 아, 오늘 시청자분들 스페셜 보물 뽑기에서 신규 보물이 나올 수 있게, 많이 나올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 고맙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박아 박아 박아주세요. 개꿀 개꿀. 시청자 클래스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확률이 어떨지. 선택했으니까 무료 다섯 개 있는 거 까볼게요. 과연 확률이 어떨 것인가? 와, 여러분 저금통 두 개 무엇? 이어서 무료 열기. 와, 드디어 나왔어. 개꿀. 고맙습니다. 별사탕 우유시계 얻어줍니다. 건너뛰기. 아, 이거 뭐야? 확률 좋은 거 맞아? 와, 저금통 뭐야? 드리, 개꿀 드링크. 오, 또 나왔어요. 나이스. 우주시계. 일단 랜드 팔에서 여러분 경기 좀 하고 올게요. 점수가 사천만 점 하면은 신규 보물 주니까 한번 얻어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 신규 보물 능력이 뭘까요? 이런 식으로, 우와! 헉, 이런 식으로 뭔가 별자리가 나타나네요. 우와, 이쁘다. 그쵸? 뭔가 별자리, 뭔가 부토스킬서 이런 느낌 들게 뭔가 맵에서 나오네. 여러분 지금 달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신규 보물 좀 얻어봅시다. 삼천이백만 점으로 신규 보물, 그리고 사천만 점으로 신규 보물, 별자리 젤리 백이십 개 획득하기 위해서 또 신규 보물도 얻어주면서 이어서 크리스탈 만 천 개로 한번 같이 보물 뽑기 가보겠습니다. <laughs> 과연 나올 것인가? 갑시다!
진짜 보물 뽑기 한 번당 나와줘야 돼요, 진짜. 건너뛰기! 아, 좋아요 안 누르는 사람 누굽니까? <laughs> 나다 싶으면 눌러주세요. 와, 이러면 진짜 골치 아픈데. 와, 마일리지가 있다고 해도 좀 많이 나와줘야 돼요. 이어서 갑시다. 그렇죠, 여러분. 누르시니까 나오잖아요. 와, 가자! 건너뛰기! 와, 너무 진짜 나오고 안 나오고 너무 좀 그렇게 확률이 안 높은데? 그렇죠! 또 하나 나와주고요. 또 하나 나이스! 그럼 현재 여러분 중간 점 좀 볼까요? 크리스탈 다 써가지고 일단 다 얻어주고 마일리지 선택권. 현재 지금 레벨 이인데요. 레벨 삼, 레벨 사, 레벨업 할 때마다 어, 십 초마다 똑같은데 점수가 올라네. 그쵸? 별자리 젤리 점수가 증가한다. 와, 조금 나보다. 그쵸? 레벨 십, 십일, 십이, 레벨 삼 원만 더 하면 되는데 어, 현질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잠시만요. <laughs> 시청자분들 풀레벨 될까요? 와, 진짜 모르겠다. 일단 무료 뽑기가 이런 세 개 있고요. 크리스탈이 칠천오백 개 있는데 이어서 갑시다. 보물 뽑기도 계속 나와줘야 돼요, 진짜. 신규 보물이. 제발! 아, 또 나왔어. 나이스. 레벨 십 확정. 레벨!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또 나와주고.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또 나왔어! 갑자기 확률 무엇? 지금 잠깐 뽑은 거 좀 봅시다. 레벨 십 만들어주고 레벨 십일. 좋습니다. 마지막 세 개가 필요하네요. 세 개. 이거 세 개 어떻게 얻지? <laughs> 잠깐만요. 세 개가 더 필요한데 될까 안 될까요? 이거 진짜 모르겠다. 마일리지도 있긴 한데 일단 지금 뽑기가 계속 나와줘야 돼요, 진짜. 새롭게 바뀐 스페셜 보물 뽑기 과연 확률이 진짜 얼마나 좋은지. 제발 제발. 와, 두 개 나왔어! <laughs> 세 개 나왔는데? 뭐야? 개꿀! 개꿀? 와, 여러분 세 개 진짜 쩔었다. 여러분 좋은 고맙습니다. 축하해 주세요. 와, 이거 진짜 레전드 레전드. 어떻게 세 개 나오냐 한 번에. 와, 한 번에 세 개 나올 줄 몰랐다 진짜. 하여튼 레벨 십이 만들어주면서 풀레벨 만들어줍니다. 별사탕 우주시계 축하해 주세요. 후후! 십 초마다 별자리 점수 오만 천 점 여러분, 네, 얻어줍니다. 이제 여기서 여러분 징표인을 하면 또 여러분 어떤 능력이 나온지 궁금하잖아요. 좀 봅시다. 오늘 육 강 만들어 보는 거야. 능력을 하면은 일 강 만들어주면서 별자리 완성 시 성운젤리 여덟 개 생성이 뭐예요? <laughs> 별자리 이제 완성해가지고 추가 점수도 나오지만 성운젤리도 나온다는 게 그거 말하는 거 맞나요? 그쵸? 성운젤리 좀 보고 싶네요. 이따가 랜드 파람에서 볼게요. 레벨 이도 가볍게 안 되네요? <laughs> 뭐야? 가볍게. 아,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육 강까지 갈 수 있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아직까지 안 누르신 시청자분들.
그쵸! 누르니까 바로 되네요. 이 강 만들어주면서 어, 성원젤리 여러분 증가됩니다. 열한 개로. 삼 강 만들어주면서 성원젤리 열네 개. 사 강 나이스! 사 강은 성원젤리 열일곱 개고요. 될 것 같은 느낌 뭐지? 가자! 오 강 나이스! 와, 좋습니다. 일단 성원젤리가 여러분 열일곱 개에서 이십 개로 올라가는데요. 이제 시작입니다, 진짜. 마의 육 강. 마의 육 강 갑시다. 설마 한 번에? 안 되죠. 희박의 신이시여, 시청자의 신이시여, 나에게 육 강을 주시옵소서. 와! 나이스! 육 강 만들어주면서 성원젤 이십오 개 얻어줍니다. 개꿀! 네, 새롭게 만든 여러분 별사탕 우주시계 육 강 여러분 끼면서 한번 같이 랜드팔 가보겠습니다. 출발! 과연 뭐야, 벌써 잡혔다고? 점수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난 질 수 없다네. <laughs> 갑시다. 좋아요. 과연 또 어떤 능력일지 성원젤리가 또 뭔지 좀 봅시다. 과연 얼마나 점수 좋을까요? 곰젤리 파티 먹고 이런 식으로 맵에서 여러분 저렇게 별자리가 나오죠? 뭔가 북두칠성? 뭔가 물고기 자리 이런 식으로 뭔가 나오고, 아, 이런 식으로. 우와, 이게 성원젤리예요. 우와, 그러면은 십 초마다 나오면서 먹어주면서 콤보 점수까지 완전 완전 사기인데요? 성원젤리 또 나오고 있어. 이십오 개? 이십사 개였는데 이십오 개였나요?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진짜 완전 사기인데요? 능력이 거의 두 개 아니에요? 거의 세 개 같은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콤보 점수가 이게 조그마한 별까지 나오면서 점수가 쩌는 것 같아요. 우와, 이래서 사기였구나. 그래서 지금 봐야 될 게 여러분, 이번 신규물 여러분 육 강까지, 육 강까지 만들었잖아요. 육 강까지. 이제 떼타 타임 어택 할 때 여러분 또 한번 껴보서, 껴보고 달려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기대해주세요. 과연 떼타치도 과연 점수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과연 육억을 또 갈 수 있는지 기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삼천이백만 점! 근데 점수가 높은 거 맞죠? 잠깐 좀 봐, 지켜봐야 될 것 같아. 우리 어제 여러분 보너스타임 전까지 사천백만 점 나왔죠? 그거를 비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천만 점! 와, 점수도 올라갔네. 그쵸? 점수가 많이 올라갔네. 느껴지네요. 쫙, 쫙, 쫙. 쫙, 쫙. 보너스 타임! 잠깐만. 점수 비슷한데? <laughs> 되게 이쁘다, 그쵸? 진짜 별자리 보는 것 같아가지고 저 별 이어진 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뭔가 레이저 같기도 하고 너무 이쁘잖아. 체력 먹고요. 팔천육백만 점. 여러분, 그리고 다음 영상은요, 신규 레전더리 펫 같이 이런 만나볼까 합니다. 그쵸? 신규 legendary pet 드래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아시겠죠? 채널 고정. 아직까지 시청자 아니신 분들 구독 누르시면 시청자가 되니까 구독 눌러주세요. 화면 밑에. 그리고 구독 옆에 종 모양까지 하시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볼, 보러 올 수 있겠죠? 근데 근데 개꿀 드링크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앞에 체력 먹어야 돼 이거. 앞에 체력 뭐 먹냐 이거? 잠깐만요. 체력 먹어야지. 못 먹나요 이거? 설마 설마. 나이스, 먹었다. 와, 일억 칠백만 점. 일단 뭐 개-, 드링크랑 뭐 점수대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닌가? 랭커분들이 쓴 이유가 있겠죠? 가자! 천백, 천이백만 점 가겠는데? 오! 최고 점수! 최고 점수 나옵니다. 호호! 축하해주세요. 희바가 일억 사천만 점을? 희바가 일억 사천만 점을? 입니다. 일억 오천만 점 가겠는데? 아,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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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laughs> 희바 같네요. 일억 사천오백만 점. 일억 사천오백만 점 나옵니다. 개꿀. 경기 결과 이 등과 점수 차이 거의 천만 점 차이 나네요. 일 등 해줍니다. 어, 뭐야? 돌려돌려 쿠키판에서 최고빈 나온다고? 아, 근데 오, 이렇게 나와주네. 치즈케이크랑 민트초코 달토끼 나와주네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진짜 스페셜 보물뽑기 진짜 확률 더 좋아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연속 세 개 나온 거 진짜 레전드였다. 그쵸? 그래서 신규보물 플레 만들고 징표까지 한 다음에 랜드팔 달렸더니 최고 점수까지 나왔습니다. 진짜 좋네요. 어, 시청자분들, 그리고 다음 영상은요, 신규 레전더리 펫 지금 아직 못 얻은 푸른 여러분 회오리 얻어본 다음에 같이 여러분 랜드팔 같이 가볼게요. 아시겠죠? 랜드팔과 그리고 떼탈출 검은 설탕 해적선 가보는 걸로 여기서 얻을 수 있는데, 다음 영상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희바.
이.